윤석열을 체포하라! 국민의힘 해체하라! 윤석열을 탄핵하라!
45년 전 군사쿠데타가 자행됐던 12월 12일, 용인 시민들이 헌법을 무시하고 민주주의 가치를 훼손한 윤석열 탄핵을 촉구하기 위해 광장에 모였습니다. 12일 윤석열 대통령의 2차 대국민 담화문에 반성 없는 변명과 궤변에 뿔난 용인 시민들은 기흥역 광장에 모여 윤석열 대통령 체포와 탄핵을 촉구했는데요. 촛불 집회에는 초중 고등학생들이 대거 참여해 소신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차별과 혐오와 기만을 갑옷처럼 두른 대국민 담화 잘 들었습니다. 안 보여? 애당초 당선인 신분으로 청와대 벙커들의 위치를 폭로해 못 써먹게 만든 작자가 누구입니까? 예산이요 증빙도 없이 혈세를 유용해온 게 누구입니까? 지금 원화가 폭락하고 가장 가난한 이들부터 생활의 위기가 찾아온 게 누구 탓입니까? 저야말로 어느 나라 대통령인지 알 수가 없는 행보를 보여온 주제에 가당치도 않은 헛소리를 해댔습니다. 서로 얼굴도 모르던 사람들이 가장 기본적인 서로의 자유와 인권만은 지키려고 쿠데타에 맞서 모인 것입니다.
윤석열의 계엄은 청소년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독단적인 행동입니다. 민주주의를 무시하고 국민을 개돼지로 아는 윤석열 때문에 저는 계엄령이 떨어진 다음 날 서울에 잡아놓은 제 사랑이 담겨있는 영화를 보러 가는 것도 무서워야만 가야 했습니다. 저희의 일상을 누리는 것도 무서워해야 한다니 2024년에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민주주의를 억압하고자 한 내란 수괴를 보호하려고 투표를 하지 않고 국민들이 모두 보고 있는 생방송이 중계되는 곳에서 국회에서 등을 돌리고 나간 국짐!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고등학교에서 전교 부회장 역할을 일임했습니다. 전교 부회장으로 학교를 이끌 때도 이딴 식으로 이끌면 욕먹습니다. 고등학생도 지금 여기 있는 중학생도 아까 나와서 발언했던 초등학생도 모두 이게 잘못됐다는 걸 알고 있는데 단 한 명 그만 모릅니다. 윤석열은 계엄령을 발표한 순간 저희의 대통령이 아닙니다. 당장 내려와서 체포되어야 합니다. 윤석열 탄핵안에 투표를 하지 않은 국민의힘 의원들도 모두 사라져야 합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민주주의를 가장 앞장서서 파탄시키고 국민들을 무시하는 국민의힘은 자격이 없습니다. 국민의 목소리를 철저히 무시하는 국민의힘은 국민들의 힘이 아니라 좌절입니다. 우리는 권력의 남용을 묵과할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피 흘리며 지켜왔던 민주주의, 그리고 우리 선배님들이 목숨 걸며 싸워왔던 그날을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함께해주세요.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80대, 90대 어른들이 앞장을 쓸 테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앞으로도 이런 불합리한 권한을 행사한다면 지금처럼 거리로 나와서 자신의 목소리를 꼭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채상병을 알고 계십니까? 작년에 그 어리고 어리던 그 상병이 물에 떠내려갔을 때 사단장은 그거를 이용해 이미지를 개선하고자 채상병을 억울하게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사단장을 무죄로 이끌고자 특검을 반대했습니다. 국민의힘 또한 그거를 반대했습니다. 그게 상식입니까? 이게 지금 대한민국입니까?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윤석열은 그동안 대통령을 해서 자유를 외쳤습니다. 헌법을 지켰습니까? 당신이 진보이던, 당신이 보수이던, 당신이 정치에 관심이 없던 윤석열이 하는 거는 쓰레기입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국민의힘 해체하라! 한통시청!